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션앤릴리TV의 릴리 자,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릴 건 바로 유튜브 프사와 닉네임 바꾸기입니다.
션입니다. 네, 유튜브가 업데이트되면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너무 어렵게 바뀌어놨더라고요.
맞아요. 매우 어렵게 바꿔놨죠.
그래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여보세요. 여기 위에 동그라미 있죠? 여기.
네, 지금 제가 이렇게 터치하고 있는데요. 이걸 한번 눌러주세요.
네, 뭐죠? <laughs> 눌러주시고 여기 내 채널 있죠?
눌러주시고요.
이 내 채널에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 설정 이 표시 있죠? 이거 꽉 눌러주시고 션이라고 있죠? 그럼 이제 자, 이름을 한번 바꿔볼 거예요.
저기 바꾸지 마세요. 이딴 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릴리 천재라고 <laughs> 바꿔주세요. 아, 자, 확인.
노노노노노노노. 저기요. 네, 이렇게 바꾸면은 됩니다.
네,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프사.
그리고요, 이게 주의할 점이 이름은 90일 단위로 최대 3번 변경할 수 있어서 아주 그냥 신중하게 <laughs> 선택하셔야 돼요.
불안요. 네, 아무거나 바꾸면 망합니다.
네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프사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laughs>
먼저 맨 아래쪽에 자세히 알아보기라는 거를 눌러주세요.
자세히 알아보기. 눌러, 눌러.
이게 안 되지. <laughs> 됐다.
이거 렉 걸려.
네.
자, 눌러주시고 여기 이렇게 뜨죠? 여기 이 사진을요.
여기에 오른쪽 상단에
위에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네. 자, 여기 내 사진. 하지만 여기서 사진 업로드해서 컴퓨터에 사진 선택 있거든요. 사실 이건 컴퓨터랑 핸드폰이니까 어쨌든 이걸 클릭하면 나오는 갤러리가 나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프로필 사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유용하셨다면 <laughs> 여러분 다음에는 더 유용한 걸로 만나요.
네, 그러면
<laughs> 여러분 안녕.
안녕.